아니야, 이 사람 6렙이거든요? 여기서 키 하나 나왔는데요? 디스코 안 나온 줄 알았잖아. 놀랬어 나. 아이템 좀 오래 걸리네. 대천사보다. 근데 뺄 거면 수맹이야. 무조건 구인수는 있어야 돼. 쇼진도 급하고 구인수도 급해. 그러면 약간 쇼진 구인수가 되는 게 베스트니까 연운을 해놓고 킵을 지팡이 킵하고 쇼진 구인수 양각 바로 되는 거 먼저 뽑읍시다.
그래요, 좋아요, 이거죠.
왜 이래 나한테. 남이 삼성? 질 수도 있다. 요거는 상대 이성 2개. 나 이성 2개긴 한데 얘는 선박까지 받고 있고 나 앞라인도 굳어가지고. 아, 요렇게 피관리 갑시다. 상대 은수죠. 초반에 그라가스 있으면 먹겠습니다. 이어 되고. 이거 실버 증강이거든 맵이. 그래서 판도라 들고 있는 거 좋아. 그리고 약간 전투 쪽으로 갈 거면, 무난하게 갈 거면 초월. 그라가스 이성이니까 약간 주문 섞으면서 가면 되겠다, 맞지? 디스코 받으면서 트페가 빨리 나오면 현혹으로 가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주문 알이 나오는 게 베스트겠네. 아리 룰루 세라핀 해가지고 주문 받으면서 가는 거 쪽이 괜찮아 보이네요. 어떻게 자를 건데 그라가스 신체 나 전투 증강 나왔으면 좋겠다. 판도라로 돌린다. 요거 먹을래. 요거 3코 3마리 주거든요.
그라가스한테 템을 약간 더 투자하기 싫은데 그냥 그라가스 썬파용으로 계속 계속 쓸 것 같긴 한데. 야, 룰루 이런 게 마음에 든단 말이지. 이 CC기. 와, 구인수요? 여기까지만 진짜 해주면 진짜 좋을 것 같긴 한데. 워모그 일단 하나 해봐. 나이스, 점사 좋구요. 자, 룰루 스킬. 나 구인수거든. 에코 궁 썼다. 카스궁 개느린데. 휴! 한 번만 진짜 매칭으로. 나이스, 베스트.
내 노래를 따라서 저 달빛에 춤을 춰봐.
이거는 구렙 가겠습니다. <coughs> 올실버 증강이 이 정도 value면 괜찮지. 할만하지. 아니야, 이 사람 6렙이거든요? 여기서 키 하나 나왔는데요? 이 사람은 8렙만 가면 돈 지금 야무지게 뜯겠다. 아니, 템 봐봐. 저 사람도 생일이네. 네, 카서스. 여기 하나 둘만하네요. 아칼리 카서스거든. 템이 부져가지고. 이래서 총검 받긴 했는데.
이따 보자. 이거 내가 룰루만 이성이었어도 이겼을 건데. 그러니까 트페가 체력이 되게 낮거든요. 뭐야. 야, 이렇게 붙을 줄 알았으면 블리츠 템 줬지. 템을 몰아서 줍시다. 10렙 가지면 10렙 깡으로 와서 재즈 놓고 싶긴 하거든. 디스코 value 좀 내리고. 아니면 도장으로 뺄까? 이 템을 구인수 아니면 도장으로 빼서 진을 쓰는 거지. 아, 키아나 애들 하나씩 다 들고 있네. 초밥에 재즈를, 아, 토큰 먹고 와서 재즈 재즈 하나 있으면 깔끔하긴 하거든요. 바드랑 사연옥 받으면서. 그렇게 되면 깔끔하긴 해. 그러니까 요런 거를 먹고 돌리는 거지. 거물? <clears throat> 요런 거 먹고 재즈 나올 때까지 돌리는 건데, 아니면 요거 먹고 현혹이나 주문 같은 거 돌리던가. 요릭을 먹고 돌리자. 블리츠 먹고 요걸로 현혹이나 해도 되는데. 아, 이러면 쓰자. 두 턴을 더 째볼게요. 확실하게 찾기 위해서. 1, 2, 3, 4, 5, 6, 7, 8. 10레벨, 10레벨. <clears throat> 말 잘못했어요. 봐봐. 바드 삼성 일찍 나왔는데 지잖아. 이게 짤 때 짤 줄 알아야 돼요, 진짜로. 그러니까 바드 찍고 진짜 up 계속 밀어가지고, 그러니까 셀 때 돈을 쓰면 안 돼. 그러니까 빼고 빼고 선받자 받고 직스에 총검 주고 value deck으로 바꾼다.
너 이거 쳐. 너 이거 치고 이거 쳐. 템 안 주면 되거든. 이기고 있는데. 아, 이거 너무 고민된다. 아, 내가 AD템이 없어가지고 못 쓸 것 같은데. 이 베이스 들고 가자. 현호가.
우린 하나의 영혼이 아니다. 수많은 영혼들이지.
어? 아, 내가 본체야? 왜? 다현옥 들어갔다고 다른가? 일라오이 궁 좋고. <clears throat> 나이스. 세트 소나. 세트 소나. 아, 얘를 빼도 돼. 재즈가 개 많이 빠지긴 했다.
근데 어쩔 수 없다. 이러면 키아나 템 못 뺐고 현혹 다 묻었고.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초반에 빌드업 야무지게 한 다음에 8레벨에 트페 거쳐서 10렙 간 다음에 10레벨 밸류 덱으로 1등 해주시면 됩니다. GG.